안녕하세요, 토르로키TV 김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따끈따끈한 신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레고 하반기 신제품이죠. 레고 쥬라기월드 칠오구삼구 우박사의 실험실 되겠습니다. 네, 이 제품 유월 일일 출시를 했고요. 브릭수는 백육십사 개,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일단 제 사비로 산 건 아니고요. 대전 시민인 제 친구 송치훈씨, 지금 자막 나가고 있죠? 송치훈씨가 선물로 보내줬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박스 이미지 살펴보고 언박싱 한 다음에 조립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안녕! 네, 박스 이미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전면부 이미지고요. 어, 우박사의 실험실 이렇게 가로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 끝에는 알 부화기도 보이고요. 그리고 노트북으로 켜놓은 전산 화면들이 이렇게 눈에 들어옵니다. 아마 이 표현은 스티커가 아닐까 싶기도 한데요. 어, 일단 쥬라기월드 제품이니까 당연히 공룡 미니피규어가 들어있겠죠. 어, 이 제품에는 아기 안키로사우루스, 아기 트리케라톱스가 들어있고요. 인물 피규어로는 오웬 그리고 우박사가 들어있습니다. 어, 일단은 이미지, 연출 이미지를 보면은 이제 오웬이 어, 아기 안키로사우루스에게 젖병으로 우유를 물리는 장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트리케라톱스가 이렇게 실험실 유리창을 들이박아서 우박사가 당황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옆면에는 이렇게 미니피규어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뒷면 보시면 어, 부화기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기믹이 있나봐요. 그래서 기믹 표현도 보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트리케라톱스가 이렇게 창문을 돌진하면 어, 유리창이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그 장면을 이제 기믹으로 표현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밑에도 이렇게 연출샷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일단은 쥬라기월드 제품이니까 당연히 이제 공룡이 눈에 들어오는데 얼른 공룡 미니피규어를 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봉지 하나, 봉지 둘, 아, 스티커, 봉지 셋, 오, 공룡 나왔어요. 어우, 귀엽네요. 공룡 하나, 그리고 설명서 한 권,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립을 끝마쳤습니다. 어, 조립하는데 걸린 시간은 한 이십오 분 정도 걸렸고요. 근데 스티커 붙이는 시간이 또 한 오 분에서 육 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어, 스티커가 상당히 좀 많더라고요.
어, 일단은 박스 이미지에서 봤듯이 예상했듯이 어, 이런 것들은 다 그냥 다 스티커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미니 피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어,
오엠이죠? 오엠부터 살펴보면 일단은 얼굴은 이고요.
요렇게 two face.
이렇게 페이스고 머리는 이렇게 있고
어, 일단 의상 프린팅, 어, 굉장히 멋집니다. 뭐
이렇게 조끼 입었는데 뭐 이렇게 달려있고 어, 벨트도 이렇게 한 모습도 있고요.
어, 영화에서 나왔던 이미지랑 아주 똑같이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볼 미니 피규어는 이제 우박사입니다.
여기에 이제 배지도 이렇게 달려있고요. 우박사도
약간 당황해하는 표정, 얼굴 귀엽죠? 그리고 약간 이제 뭐 으쓱대는 표정, 어, 자신감이 가득 차 있는 표정, 이렇게 해서 two face고요. 어, 저는 귀여운 이 얼굴로 해놔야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공룡 피규어. 아, 너무 귀여워요. 진짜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어, 되게 쪼만해요. 되게 쪼만한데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그, 그 공룡 질감을 잘 표현을 해놨고요. 어, 굉장히 작아요. 너무 귀엽습니다.
이렇게 미니 피규어랑 크기 비교를 하면은 이 정도 사이즈. 네, 이렇게. 네, 너무 귀엽습니다.
다음은 트리케라톱스. 네, 이것도 너무 귀엽죠? 공룡이 이게 작은 사이즈로 나오니까 되게 귀엽네요. 진짜 이거 작은 공룡들만 모아도 될 정도로
아, 너무 귀엽고 디테일이 아주 그냥 훌륭합니다. 이렇게 뿔도 이렇게 표현이 잘 돼 있고요.
어, 공룡 피규어 너무 진짜 만족스럽습니다.
이렇게 너무 귀여워요 진짜. 네, 미니 피규어는 여기까지 살펴보고요.
다음에는 이제 벌크 부분인 이제 실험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여기 실험실 테이블부터 살펴볼게요. 이렇게 테이블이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마취총 걸어놓을 수 있는 거, 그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그 뭐지 옛날에 그 호박이라고 하죠. 안에 이렇게 모기 같은 거 이렇게 가둬놓고서 붙인 거 있잖아요. 네, 그거 표현을 해놓은 건데 요거는 스티커 아닙니다. 네, 요거는 그냥 이 상태 브릭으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현미경 하나 있고요. 이게 보니까 이게 망원경 브릭인데 망원경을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현미경처럼 표현을 해놨어요. 이제 요거는 이렇게 현미경 밑에 이렇게 보는 요거, 요건데 지금 떨어지니까 일단 여기다 빼놓고, 네, 현미경 이렇게 달려있고,
옆에는 이렇게 마취총을 꽂아놓을 수 있는 총에다가 이렇게 마취 주사를 꽂아서 마취총으로 쓰는 것처럼 돼 있고, 요거는 이제
네, 그 아기 공룡한테 우유 주는 거, 네, 젖병입니다. 어, 젖병 표현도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네, 테이블은 요 정도로 살펴보고요. 아, 뭐, 아, 노트북 하나 있었어요. 노트북 브릭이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할 수 있고요. 그냥 이렇게 브릭입니다.
이렇게 레고 브릭으로 들어가 있고, 당연히 요거는 스티커입니다. 네, 요거 이렇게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습니다. 네, 테이블은 이 정도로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큰 벌크인 실험실입니다. 어, 여기 이게 너무 귀여워요. 이게 그 알 부화기인데요. 이렇게 공룡알 브릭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이렇게 공룡알 브릭을 감을 수 있는 요 공룡알 부화기가 이렇게 있고요. 요 옆에 있는 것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공룡알을 이렇게 잡는 그런 기믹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옆에 이렇게 달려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살펴볼 게, 네, 뭐 요거는 다 스티커고요. 스티커, 여기 안에도 여기도 스티커, 요거 여기도 스티커, 요거도 스티커. 그 다음에 여기 공룡 전광판, 네, 요것도 스티커고요. 뒤에 보시면은
요게 수도꼭지 브릭인데요. 어, 저도 처음 봤는데 이게 되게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수도꼭지 약간, 어, 이게 수도꼭지가 좀 내려갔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뭐 이상한 생각이 들 좀, 아, 좀 민망하네요. 네, 이거는 이렇게 수도꼭지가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물을 받을 수 있는 이렇게 세면대 같은 게 있고, 나뭇잎 브릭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그 창문
기믹인데요. 그 박스 이미지에서 연출했던 것처럼 이 트리케라톱스가 이렇게 뭐 박으면은 유리창이 떨어져 나가는 기믹은
여기 이제 레버가 있는데 이제 요거를 이렇게 하면은 유리창이 쉽게 떨어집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를 요거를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유리창이 떨어져 나갑니다. 네, 여기까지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오만한 레고 시간에서는 레고 신제품이죠. 쥬라기 월드 칠오구삼구 우박사의 실험실을 조립해 보았습니다. 어, 가격 이만 구천구백 원 대비 아주 훌륭한 가성비 제품 되겠고요. 어, 귀여운 아기 공룡이 두 마리나 들어있으니까 꼭 이건 구매하셔서, 어, 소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실험실 디테일도 아주 괜찮았고요. 어, 공룡알 브릭도 너무 귀여웠고, 어, 스티커가 조금 많은 게 단점이긴 하지만, 어, 공룡이 다 그걸 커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기 공룡이 궁금하신 분들은, 어, 진짜 한번 사서 꼭 조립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오만 원 이하의 가성비 제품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